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자갈치 축제 와봤습니다. 자갈치 축제 대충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그러니까 고등어 정식 파는 곳입니다. 모여있는 곳인데, 부산 사는 사람들 다 압니다. 여기 6,000원 하나 지금 6,000원 하고, 여기에 7,000원. 7,000원입니까? 7,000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유명한 곳입니다. 이게 여기는 자갈치, 그러니까 구시장, 옛날 그 시장 있는 그쪽입니다. 그쪽이고, 저쪽에 이제 새로 생긴 그 자갈치 시장 신건물이 이렇게 보이죠, 그죠? 우측에 보면 꼼장어 하는 데 있죠. 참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몰래 와가지고 소주 먹고 꼼장어 구워 먹고 갔던 그때 기억이 이렇게 납니다. 보니까. 지금 이쪽 편은 아직까지 개발을 안 했거든요. 개발을 안 하고 저쪽 편은 지금 다 개발이 된 상태입니다. 꼼장어. 여기는 지금 생선구이 파는 데네요. 그러니까 구시장 입구 쪽입니다. 여기에 생선은 제가 뭐 보니까 신선해요. 고기가 먹어보면 알거든요. 먹어보면 아는데, 여기 있는 생선구이는 다른 데와는 다르게 아주 신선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바로 가져오기 때문에 유통 단계에서 어떤 시간 낭비가 없다 보니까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해가지고 바로 구우니까 맛이 좀 뭐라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 담백하고 맛이 다른 데하고 비교해가지고 딱 먹어보면, 아, 신선한 고기였구나라는 것들을 갖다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쪽에서 경북대구 횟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양이 한, 제가 보니까 고기 양이 한 1.5배 정도 이렇게 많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경북 이 근처 그러니까 대충 아시겠죠, 위치. 여기가 경북 대구 횟집 저기 보이죠? 저 구석에. 저 들어가시면 이게 제일 낫다 보시면 됩니다. 오붓하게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꼼장어를 먹고 있네 보니까. 연탄으로 굽는 것 같네 보니까. 연탄 냄새가 많이 나네 보니까. 여기는 연탄으로 굽습니다. 연탄으로. 야, 헬라나다, 헬라네.
지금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시장은 지금 거의 뭐 다 문을 닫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문 닫았는데 여기 보시면 낮에 오면 여기 전부 다 고기가 쫙 깔리거든요. 고기 쫙 깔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처 사시면 여기서 고기를 사시면 되겠네요, 보니까. 근데 지금 시장이 전부 다 술판으로 딱 변환해 보니까 여기 보면 낮에는 이렇지 않거든요. 아, 그게 아니고 이 축제 때문에 그렇구나. 축제에서 지금 보면 가격 한번 대충 한번 보시죠. 새우구이 2만원, 좋은데이 3,000원, 술값은 진짜 싸다. 꼼장어구이 2만원. 또 보니까 여기가 지금 축제를 해서, 예, 지금 술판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신동아 시장 다 아시죠? 신동아 시장 앞에 지금 다 술판이 벌어져 있습니다, 지금. 새우구이하고 이거 다 판해 보니까 새우구이. 지금 땡아리 아줌마들이 있는 거 보니까. 땡아리 아줌마. 이건 뭔지 모르겠네. 보니까 지금 신동아 시장인데 들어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축제라서 그런지 지금 평일입니다. 지금 목요일인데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건 평일 서트 같은 일이 많지 않은데, 하여튼 축제라서 뭐가 좀 다르네 보니까. 자갈치 축제, 지금 신동아 시장에 와 있습니다. 신동아 시장. 그러니까 딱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축제에 놀라가지고 구경도 하고 소주도 한잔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또 장어입니다. 장어. 장어고기, 요 새우고기. 사람들 많죠. 와, 따 이거 뭐 목요일인데도 이렇게 지금 뭐 이 부산에서 유명한 축제거든요. 자갈치 축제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고 이 뭐가 보니까 커. 이 축제가 행사가 또 많고 보면 또 나름대로 여기는 좀 특화된 어떤 그런 어떤 해산물이라는 특화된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꽤나 큰 어떤 축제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보시죠. 새우구이 2만원, 전복구이 2만원, 모둠회 2만원, 홍합탕 만원, 좋은데이 3,000원. 가격은 제가 보니까 뭐 좀 저렴한 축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렴한 축에 들어가는 것 같고, 지금 뭐 사람이 뭐 평일 첫째 날입니다. 오늘 목요일 첫째 날인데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이거 홍합탕이네, 그죠? 이래가지고 바로 집에 가서 가지고 와가지고 양념장도 있고 이래가지고 바로 구워 먹는 모양입니다. 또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뭐 저 보니까 깃발 보니까 외국인이네. 외국인 지금 하고 외국인하고 지금 막 아이고 엄청나게 보내 보니까. 아, 또 사람 많습니다. 지금 여기 메인 거리거든요. 메인 거리. 그렇기 때문에 사람 목숨 많다고. 지금 여기가 자갈치 시장. 자갈치 시장 앞에 지금 막 술판이 쫙 벌어졌네, 보니까. 낮에 오면 행사가 참 많습니다. 행사가 뭐 전에 보면 고기 잡기도 있고, 밤에는 거의 이제 술 먹고 노래 부르는 게 많고, 낮에 오면 여기 이제 자갈치에 특화된 어떤 뭐 물고기 관련 어떤 프로그램 이런 행사들이 좀 빵빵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니까 뭐 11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저녁에 오는 거는 이제 술을 먹기 위해서 오는 거고, 낮에 오셔가지고 행사에 참가하는 거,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뭐, 이거 첫 내리고, 목요일인데도 이 정도입니다, 이거. 이거 보면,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 자리 없습니다. 일요일 가면 자리 없으니까 오시더라도 빨리 와야 됩니다, 빨리. 지금 목요일인데도 이 정도 뭐, 자리가 다 사버리면, 토요일은 뭐, 거의 자리 없다 보면 되거든요. 난리다, 난리야. 아, 사람 많네요. 와, 아이고, 뭐 이런 많은 사람이. 이거 뭐, 이거 오늘 목요일인데 지금 이 정도입니다. 또, 일요일, 토요일에는 자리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석탱이에 자리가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또, 전복구이, 새우구이. 이거 뭐 행사하네. 요거 공연하네 보니까. 품바 공연하는 것 같습니다. 품바. 이거 품바 이거 재밌습니다, 이게. 와, 자리가 없네. 들어갈 틈이 없어, 지금.
요 바로 앞에.
아, 맞다. 잠깐만,
오늘같이 좋은 날입니다.
여기는 자갈치 시장입니다. 자갈치 시장. 뭐,
오늘 왜 당장 가노? 내일 가야지.
1층에는 고기를 팔고, 고기를 사들고 2층, 3층인가? 거기 가서 이렇게 먹는 시스템이거든요. 아까 신동아 같은 경우는 바로 거기서 고기도 팔고 바로 거기서 먹지만은 이건 그게 아니고 여기는 따로 고기만 사고 올라가가지고 조금 뭐 해식당이 있죠. EF 해가지고 올라가서 또 먹습니다. 시스템이 신동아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이 앞에 광장으로 나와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지금 이거 뭐라노? 튜브가 있잖아. 이거 낮에 낮에 여기서 뭐 행사를 한다는 이야기거든요. 행사를 하고 밤에는 이제 행사 실컷 놀고 그 다음에 술을 먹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지금도 평일날 저녁에 사람이 많은 거는 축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기에 좀 busking도 하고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자갈치 광장입니다. 자갈치 광장. 한번 보시죠. 유람선 떠나는 곳인데 한번 보시죠. 저쪽 편에도 지금 또 busking 하네 보니까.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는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보는 그리운 이름을 돌아가 찾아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인 걸.
이 아줌마 보니까 아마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네요 보니까.
사랑이
여기 보이는 이곳이 메인 무대입니다. 메인 무대. 여기서 큰 행사를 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박서진 팬인 것 같아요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도 저런 거 하나? 우리 어릴 때 20살 때 보면 그때 아이돌 그룹들 이래가지고 막 저런 어떤 응원 옷 입고 응원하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 나이 드신 분들도 그런 게 좀 있는 모양이 보니까. 이 박서진 집게가 있네. 박서진. 장구의 신 박서진. 주 행사장인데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뭐 시작도 안 했단 말이가 뭔데. 하여튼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요 보니까 요 박서진 팬클럽이랍니다. <laughs> 박서진 팬클럽. 웬 노란 옷, 나는 뭐 유치원생인 줄 알았어. 근데 이 보니까 박서진 팬클럽이래요. 아, 또 장구의 신 박서진 팬클럽. 하여튼 자갈치 축제는 제가 보니까 부산에서 판이 제일 큽니다. 또 그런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많고, 그리고 술집도 보면 뭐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첫째 날 평일날 목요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요일은 거의 뭐 구석 아니면 자리가 없다 봐야 되겠네, 보니까. 그리고 체험 프로그램이 낮에 많기 때문에 낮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즐기다가 그 배가 출출해지면 저녁에 뭐 꼼장어에다가 소주 한잔 하는 그런 식의 어떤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뭐 보십시오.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여기도 또 뭐가 있네요, 보니까. 여기도 뭐 공연하는 모양이다 보니까 노래소리도 들리고, 이 공연하는 게 이 축제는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두 개가 아니고 여기저기 막 다 흩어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제대로 보려면 한 3일 다, 3, 4일 달아서 와야 되지 않나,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보니까.
이 여자 데리고 다니는 남자는 얼마나 좋겠노. 참 이쁘다.
이 오뎅집에 오뎅을 씹고 날로 몰라네. 어?
꼼장을 보니까 어릴 때 뱀 잡아 먹던 생각이 납니다. 그때는 배고픈 시절이었기 때문에 깨구리고 뱀이고 다 잡아먹었거든요. 뭐 지금은 불법입니다만은.